미쉐린, 알핀 파이브, 피렐리, 쏘토제로 쓰리, 컨티넨탈 윈터콘택트, 수입 타이어들 중에서 가장 성능이 좋은 윈터 타이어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엠케이에스입니다. 익숙한 곳이죠? 바로 제가 윈터 타이어를 샀던 곳인데요. 이십이 시즌 윈터 타이어를 교체하러 왔습니다. 물론 오늘도 저의 와퍼와 그리고 여기 보이는 삼이공 디 두 대 다 바꾸러 왔고요. 일단은 저의 와퍼, 아 멋있다. 근데 누가 여기 긁고 도망갔어요. 마음이 아프네. 이거 씨 잡질 못했어요. 저는 센트리 모드가 기본 상태로 돼 있긴 한데 하필 제가 그냥 집 주차장이고 아무도 안 긁겠자고 선 끈 순간 바로 이렇게 누군가가 테러를 하고 갔네요. 아 진짜 차차 한번 교쳐보기로 하고요. 일단은 맡겨놓은 윈터 타이어를 꺼내서 교체해 주실 거니까. 근데 여기 되게 멍멍이 소리가 많이 나죠? 여기 멍멍이가 있어요. 안녕. 알았어 알았어. 제 얼굴 보고 엄청 짖네요. 저희 삼이공 디 피에스 포는 마모 한계선에 왔네. 거의 다 썼구나. 보면은 이렇게 마모 한계선이 있거든요. 옆에 달아서 마모 한계선까지 가면은 성능이 다 떨어지는 타이어거든요. 근데 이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공기압을 많이 넣고 다니면 타이어의 중앙 쪽에 많이 달고요. 적게 넣고 다니면 밖에 많이 다는데 많이 넣고 다녀서 중간 쪽에 많이 달았어요. 지금 삼이공 디에 있는 피에스 포 같은 경우에는 보관 안 하고 버려야겠네요. 윈터 타이어 쓰다가 내년 봄에 얘는 피에스 파이브를 껴주도록 해야 되겠어요. 근데 지금 재밌는 게 이게 후륜구동 차이다 보니까 앞 타이어는 지금 마모도가 좀 남아있긴 한데 어쨌든 앞뒤로 피에스 포가 껴져 있거든요. 근데 피에스 포가 단종이 되고 지금 피에스 파이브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은 앞 타이어는 남았으니까 뒷 타이어는 피에스 파이브를 다음에 끼고 앞에는 피에스 포를 그대로 유지하냐 짝짝이로 가야 되냐 이것도 고민이 많이 되는데, 아 저는 짝짝이는 두고 못 보는 성격이라 어쨌든 피에스 파이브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타이어 가게답게 재밌는 타이어들 많네. 이건 알핀 파이브네. 아 제 모델 Y 윈터 타이어는 피렐리 쏘토제로 쓰리로 했거든요. 원래는 여기 보이는 이 알핀 파이브로 하고 싶었어요, 미쉐린. 왜냐면은 알핀 파이브도 성능이 좋다고 자자한 타이어인데 확실히 얘는 소투제로랑 패턴이 다르죠. 그루브가 하나밖에 없고 <laughs> 나머지는 다 이렇게 V자 패턴으로 돼 있는데 이것도 그루브라고 쳐야 되는 건가? 배수 성능이 되게 좋게 디자인이 되었죠. 근데 이거는 약간 후진할 때 안 좋은 거 아닌가? 그루브는 타이어에 이렇게 세로로 나 있는 홈을 그루브라고 하거든요. 근데 요 타이어의 단점은 이 V자 홈이 고속에서 너무 많이 마찰을 일으키고 이래서 소음이 엄청 커요. 알핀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혹독한 눈길 환경에서 제동력 및 견인력에 대한 성능 표준을 통과한 타이어라고 이런 마크가 있네요. 쏘투제로도 있네. 이게 내 타이어인데, 타이어를 보시면은 이게 그루브고요. 그루브는 배수를 담당해요. 근데 이 배수 라인에 옆에 이렇게 빠질 수 있게 디자인이 돼 있잖아요. 배수 성능에 좀 초점을 많이 맞췄죠. 그리고 이거는 sipe라고 하는데 이 sipe는 접지 성능을 표현합니다. 근데 이 sipe에도 이렇게 자잘한 홈들이 있어가지고 배수 성능을 엄청 높인 타이어예요, 쏘투제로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대칭형이죠. 비대칭형이면은 이렇게 반을 갈랐을 때 갈라야 되는데 대칭형으로 돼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얘도 큰 방향성에서는 약간 V자 패턴을 가지고 있긴 해요. 어, 여기 윈터 콘택이 있네. 콘티넨탈에 되게 좋은 윈터 타이어인데 그루브 둘, 그리고 비대칭형이에요. 안쪽은 배수 성능을 좀 극대화시켰고 바깥쪽은 sipe가 넓게 잡으면서 배수 성능보다는 접지력을 많이 높였네요. 근데 얘도 역시나 자잘한 홈들이 있어서 배수가 잘 되게 해놨어요. 근데 이 바깥쪽은 코너를 꺾을 때 그쪽으로 무게가 가해지니까 접지력을 높이는 데 많이 쓰고 있고, 안쪽은 배수 성능으로 해서 정차 시에 제동력과 발진성을 담당하고 있죠. 아니 근데 <laughs> 이칠오 사공 이이? 이십이 인치 휠? 도대체 어느 차가 끼는 거지 이건? 이거는 이칠오 삼오 이일은 저희 모델 Y 퍼포먼스와 벤츠 S클래스가 끼는 건데, 와, 이거는 삼공오 삼오 이일. 야, 이거는 비엠더블유와 한 엑스 파이브 정도가 끼는 사이인가 보다. 여기 어쨌든 대한민국에 제일 좋은 윈터 타이어들은 다 있네. 아, 여러분 윈터 타이어를 꼭 갈아야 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진짜 많거든요. All weather 타이어를 끼신 분들은 굳이 윈터는 필수는 아니기는 해요, 솔직하게. 하지만 서머 타이어를 끼고 계신 분들이라면 윈터 타이어로 갈아 끼는 걸 정말 강추드리고요. 서머 타이어를 윈터에 끼면 미끄러지는 게 당연하고, 반대로 윈터를 서머에 끼면 어떻게 되냐면은 <laughs> 타이어가 빨리 녹습니다. 지우개처럼 쑥쑥 닳아요. 컴파운드가 훨씬 부드러운 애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더 빨리 닳기 때문에 여름에는 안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만약에 윈터 타이어를 여름에 끼고 다니면은 연비나 전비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성능이 백 퍼센트 다 안 나오겠죠. 저온에 맞춰진 컴파운드인데 고온으로 가면은 그만큼 연화작용이 작동해서 타이어가 많이 성능이 떨어집니다. 네, 여러분 지금 방금 전에 사장님이랑 잠깐 <laughs> 얘기를 했는데, 와, 제 피렐리 쏘토제로 쓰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작년에 이백오십 정도에 맞췄거든요, 모델 Y 퍼포먼스 기준으로. 근데 지금 가격이 삼백만 원 정도 됐다고 합니다. 야, 너무 많이 올랐다. 그리고 알핀 파이브 같은 경우는 모델 Y 퍼포먼스 기준으로 이백십만 원 정도 하고요. 컨티넨탈 윈터콘택 같은 경우는 한 이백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컨티넨탈과 미쉐린의 성능은 거의 비등비등하고 피렐리가 한 수 위라고는 하시네요, 사장님께서. 야, 근데 타이어 가격 엄청 많이 올랐습니다, 여러분. 약간 내 월급 빼고 다 올라? 아, <laughs> 저는 이제 뭐 이직을 해가지고 월급이 오르긴 했지만 아무튼 <laughs> 아, 그리고 제 모델 Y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른쪽 뒷바퀴는 스크래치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기존에 제가 따로 갖고 있던 여분이를 가지고서는 그걸로 또 교체를 할 거거든요. 제가 왜 여분이를 하나만 갖고 있는지는, 아, 이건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직장에서 있던 일이라 나중에 차후에 말해도 되는 때가 되면은 <laughs> 말씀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이공 디에는 금호 윈터크래프트가 들어갑니다. 얘도 역시 비대칭형이죠. 그루브가 두 개 있고 하나는 진짜 큰 그루브가 있네요. 안쪽으로는 배수 성능이 좋게 러그형이고 왼쪽은 사이프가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안쪽은 이제 제동과 견인력을 담당하고 접지력을 담당하는, 차가 만약에 오른쪽으로 꺾는다 하면 이쪽만 하중이 가해질 거 아니에요. 접지력을 위해서 이렇게 사이프가 두껍게 들어가 있는데 사이프의 크기가 잘 보면은 다 달라요. 이렇게 다르면은 소음을 좀 줄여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원래 껴져 있던 피에스포 서머형 타이어죠. 확실히 그루브가 많아요. 그리고 <laughs> 사이프가 되게 두껍게 좀 적게 들어가 있죠. 접지력에 엄청나게 신경을 쓴 타이어고, 그리고 거의 대칭형이에요. 빗길 성능은 좋은데 아무래도 러그형 패턴이 없으니까 비포장도로나 눈길에서는 많이 약하겠죠. 그리고 컴파운드가 서머형이라 저온에서는 너무 단단해가지고 성능이 엄청나게 안 나올 겁니다. 이렇게 패턴만 봐도 겨울에는 윈터 타이어로 꼭 가는 게 좋아요. 너무 위험합니다, 여러분, 운전할 때. 자, 삼이공 디 갈고 모델 Y도 교차로 들어갑니다. 야호. 지금 오른쪽 뒤휠은 상처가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보관하고 있던 여분의 <laughs> 우버터 비닐로 바꾸려고 합니다. 이 우버터 비닐이 테슬라에서 구십팔만 원에 판매되고 있어요. 보시면 얘도 여기엔 상처가 하나 있긴 한데 지금 끼고 있는 것보다는 이게 더 깔끔하니까 이걸로 교체를 하려고요. 아, 예. 되게 열심히 갈아주시고 계십니다. 오, 생각보다 마모도가 많이 남았네. 확실히 서머형 타이어는 그루브가 많고 사이프가 두껍고 어, 그 엄청 단단하네요. 부드러운 컴파운드는 확실히 아닌 것 같아요. 흡습제도 다 돌려져 있는데 이거 흡습제 효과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너무 시끄러워 생각보다. <laughs> 근데 지금 뒷바퀴도 탈거돼서 나왔거든요. 보시면은 마모한계선에 요 정도, 좀 더 쓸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앞 타이어는 마모한계도 선이 요 정도, 앞 타이어가 훨씬 많이 남았죠. 롱 레인지는 앞뒤 모터가 거의 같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퍼포먼스는 뒤에 모터가 훨씬 더 강해요. 그래가지고 후륜 구동에 좀 더 가까운 후륜이 육, 앞이 사 정도 되는 구동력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뒷타이어가 마모도가 훨씬 더 강하죠. 특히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듀얼 모터도 고속으로 올라가면 후륜 모터만 거의 작동한다고 하더라고요. 전비를 위해서 잘 만든 듀얼 모터 사륜 구동 같습니다. 서스펜션 품번이 보이나? 멕시코에서 만들었네. 부품 번호가 이일공육사이 씨 일구구삼공. 스프링이 바뀌었다고 하던데 모델 Y 퍼포먼스가 서스펜션이 바뀌었다는 말이 있는데 그거는 제가 조만간 다른 편에서 한번 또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정보를 들으시려면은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요. 아, 어쨌든 요 디스크는 좀 작긴 하다. 디스크 마모가 거의 없죠. 뭐 패드도 거의 새 거고. 회생제동을 쓰다 보니까 정말 달질 않아요. 달질 않아. 얼마 전에 요거 핀이 없어서 모바일 에이에스를 불러가지고 제가 있는 곳에서 직접 핀을 에이에스 받았습니다. 무상으로. 아우, 언더커버도 진짜 잘 돼 있네요. 잘 돼 있어.
와, 보이나요 여러분? 알루미늄 die-casting body입니다 여러분. 와, 이렇게 타이어를 탈거하니까 보이는구나. 야, 이 뒤가 통이에요, 통. 여러분 너무 멋있잖아요? 진짜 이거는 공학에 미친 애들이야 테슬라는. 와, 이렇게 알루미늄 통 die-casting을 하니까 무게랑 구조면에서 너무 좋죠. 전기차들이 대부분 이 톤이 그냥 막 훌쩍 넘거든요. 거의 막 삼 톤 막 이런 애들도 있어요. 테슬라는 지금 모델 Y가 딱 이 톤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사장님의 모델 쓰리 같은 경우에는 일 점 팔 톤 정도 되거든요. 전기차인데도 배터리를 많이 넣고 가벼울 수 있는 이유는 이렇게 알루미늄 die-casting body여서 그렇습니다. 오늘도 역시 토크렌치로 정확한 토크 값으로 잠가 주십니다. 근데 제가 저번에 이거 얘기했더니 토크렌치를 쓰는데 저렇게 쓰면 안 된다 뭐 이러쿵저러쿵 말들이 많으시더라고요. 토크렌치를 이렇게 손가락으로 뭐 하나 딸깍딸깍 소리 날 때까지 해야 된다 뭐 이런 분들도 있는데 이 정도만 해줘도 그렇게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진짜 뭐 정석적으로 한다고 하면은 전자식 토크렌치를 써야 되는데, 그러네, 그러면 되네. 네, 여러분 이렇게 이번 연도도 두 대의 차량 다 윈터로 교체를 했습니다. 역시 안전을 위해서는 윈터를 꽂아야죠. 제 모델 Y 같은 경우에는 지금 타이어압을 사십오로 맞췄거든요. 적정은 사십이인데 다음 주에 기온이 엄청 내려간대요. 그러면 아마 사십오를 넣어도 한 사십일, 사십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좀 많이 넣으면 통통 튄다고는 하는데 윈터 타이어는 상대적으로 컴파운드가 부드러워서 서머보단 좀 덜 튀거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승차감보다도 전비를 더 중요시해야 하는 타입이어가지고 일단은 그렇게 해놨습니다. 비용 같은 경우에는 뭐 각 지점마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뭐 따로 언급은 안 드릴게요. 가운데 원하시는 곳에 가셔서 알아보시고 하는 게 제일 좋고요. 제가 이제 작년에 윈터 타이어 껴가지고 폭설 현장 한번 제대로 달렸었죠. 그 영상 여기 지금 상단에 뜨고 있죠. 가서 보시면 좋고요. 어쨌든 올해도 제가 스키장 시즌권을 꽂아서 강원도에 많이 갈 것 같은데 폭설이 오면은 그때 또 한번 모델 Y의 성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 우후.